컴백! 가볼까? 야, 아야, 아! 홉! 점프! 슈퍼 점프! 홉! 점프! 슈퍼 점프! 놀래라. 어이, 깜짝이야. 깜놀했네. 내가 탈락이라고? 믿을 수 없어. 말도 안 돼. 난 정말 very good. 모두 날 작품이라고 불러. 식은 죽 먹기인데? 받아라! 얏! 에잇! 우와, 정말 대단한데? 제법인데 정말 최고야. 어? 정말 잘하는데? 얍! 나의 분노를 받아라! 비트와 함께 빨라지는 힘! 지코 분노 발동! 우리는 블락비! 아우, 열받아. 다 필요 없어. 정말 싫어. 이게 뭐야? 아, 따가워. 저리 비켜. Yeah, yeah. 내가 응원할 테니까 힘내. 파이팅! 파이팅! 아싸! 예, 예! 지코의 힘을 받아라! 얍! 얍! 헛! 헛! 핫! 핫! 짜잔! 드론 성공! 으, 전혀 신나지 않아. 어떻게 이런 일이. 달려! 빠르게! 신난다! 한 번 더! 얍! 합! 점프! 으차! 으쌰! 얍! 얍! 핫! 헛! 으! 으! 으아! 아, 힘들어. 아휴, 다리에 힘이. 안녕! 만나서 반가워. 안녕! 난 블락비의 리더 지코라고 해. Ayo, do you wanna be 블락비? 점프! 얍! 얍! 뛰어! 이차! <laughs> 완전 웃겨. <laughs> 꿀잼 꿀잼. 아이쿠 아얏! 영영 죽겠지. 따라와 베이비. 상대도 안 되는데? <laughs> 겨우 그 정도였어? 출발!